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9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 입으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더 9장 20절에서 10장 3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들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불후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예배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여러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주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십시오. 슬픔 당한 형제 자매들을 위로하시고 모든 질병과 또 가난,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악한 권세들의 공격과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에스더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부림절의 기원을 설명하는 내용이 대부분이고요. 부르라는 이 제비뽑기를 의미하는 단어인 부르라는 것을 유래로 해서 이 부림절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부림절을 지켜서 아마도 페르시아에서 시작되었지만 유다인들, 이 본토로 돌아간 유다인들도 역시 이것을 같이 지키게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림절은 사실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니까 당연히 우리에게는 별 그렇게 의미 없는 날이지만 영적인 의미를 좀 살펴보신다고 한다면 22절을 보십시오. 22절에 대적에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슬픔이 기쁨으로 초상날이 잔칫날로 바뀌는 날이 부림절이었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우리에게 행하실 일이 이와 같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이 이런 일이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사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수고하고 또 애를 쓰는 것에 대해서 그 결과가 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혹은 정직하게 수고한 만큼 다시 거두고 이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수고한 대로 우리의 손에 주어질 것이고, 주님 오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제 영원한 기쁨과 생명을 누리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그 깊은 슬픔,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 끝없는 고난 가운데 지친 우리의 심령이 위로를 얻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는 날이 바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원수들을 심판하시는 날이죠. 그래서 이 하만이 원래 유다인을 진멸하기로 했었는데, 그래서 그들이 제비를 뽑았었죠. 날짜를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았는데 그 제비가 12월, 그러니까 마지막 달에 13일을 뽑았는데 그날이 거꾸로 변해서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심판당하는 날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오시는 날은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하시고 거꾸로 이 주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고통당하게 했던 이 악한 무리들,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 짐승의 세력, 바벨론 음녀, 세상의 모든 권세들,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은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지금 금요일에 같이 묵상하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요한계시록이 성도를 향한 심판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 세상을 정말 천국이라고 생각하면서 세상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것을 자기의 천국으로 삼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이겠지만, 이 세상의 그 깨어짐을 알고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에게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향해서는 구원이고 사탄의 모든 세력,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권세들에 대해서는 심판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날에 이제 30절 보시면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이 말씀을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썼다. 위로와 격려의 말이 쓰여져서 모든 127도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그 조서가, 편지가 전해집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와 함께 이 위로와 격려의 말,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보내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날, 바로 그날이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고 화평하고 진실한 말, 이 위로와 격려의 말, 잘했다, 참 수고 많았다, 그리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제 나와 함께 영원한 이 나라에 함께 거하며 함께 다스리고 함께 먹고 마시며 기뻐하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화평한 진실한 말, 또 위로와 격려의 말을 다 이루시는 그 말씀을 해주시는 날이 바로 주님의 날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지금 있는 어려움들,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들, 사람들을 볼 때는 우리가 낙심하거나 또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오셔서 그 나라를 완성하시는 날, 그날에는 반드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이고, 원수들을 향한 정말 반드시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고, 또한 주님의 그 위로와 격려의 말씀, 화평과 진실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그 소망을 앞당겨 오늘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공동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날에 주님이 오실 것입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의 부림절처럼 우리에게는 구원이고 그들에게는 심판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채워지지 않았던 그 공허함과 슬픔, 낙심을 주님께서 채우시고 고치실 것입니다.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그날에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날까지 우리 주의 백성들이 함께 힘을 내어서 오늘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